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아, 이제 오늘부터 첫 시간은 화엄경을 공부하고요. 두 번째 시간은 선가의 보전이라고 알려져 있는 영가스님의 증도가를 공부하겠습니다. 과거에 뭐 화엄경 강의를 하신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책도 여러 나와 있어요. 근데 에, 우리 스님들이 화엄경 강의를 하게 되면 전부 다 대충 보면은 모두가 다 한문을 해설하는 어, 이제 사교 입선이라고 그래서 아, 대충 보면 이제 화엄경은 어, 고급반에서 스님들 이제 강원 같은 데서 공부를 하세요. 그러니까 대체로 이제 한문을 익히는 일생 동안 이제 에, 한문을 가까이 하고 살아야 하잖아요. 한문 경전이니까. <clears throat> 한문을 꼭 공부를 합니다. 근데 이제 대충 그것이 아, 제가 안타깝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한문을 위주로 공부하니까 통섭, 이른바 말하면 현대 과학이라거나 물리학이라거나 모든 제반 학문과 연계가 잘 되질 못해요. 이 화엄경은 정말 대방광불 화엄경, 아, 우주 전모를, 대란 말은 어, 어떤 뜻이라고 그랬어요? 광고장심다순이라 무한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주를 의미하는 거고 영원을 의미하는 뜻이에요. 더 이상 다른 글자로 어떻게 쓸 수가 없는 대방광, 한도 끝도 없는 <clears throat> 방이란 말은 방향을 때 쓰잖아요. 그죠? 대방이니까 어떻게 돼요? 대방에다 또 광을 붙여서 넓단 말이에요. 우주의 전모를 전부 다 얘기하는 백천중류 화엄대회라. 백천 가지 별의별 무슨 경전이고 뭐고 다 있지만 그게 화엄대회에 들어가서 녹아버린다 이겁니다. 그래서 한번 기회가 닿으면 정말 이 화엄경을 현대 제반 학문들하고 좀 연결을 시키면서 좀 강의를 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이제 이런 기회가 와가지고 어, 많은 분들 전국에 계신 이 불교를 좋아하시는 불교 방송의 시청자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이제 언제까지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화엄경을 강하려면 굉장히 예, 정말 어마어마한 얘기인데 대방광불, 우주 자체가 부처님이라는 거예요. 대방광불, 화엄, 화엄경, 꽃으로 아주 장엄이 된, 꽃처럼 아름답게 장엄이 된 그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정말로 아, 이 화엄경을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도 이 세상을 보는 안목이 좀 달라지고요. 정말 생각도 관점도 뭔가 달라지고요. 그래서 이 대방광불 화엄경, 또 증도가, 아, 이 내용은 정말 또 대단히 아름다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차근차근 이제 너무 뭐, 뭐 장광설 이렇게 너무나 많은 아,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좀 이렇게 압축해 가면서 이렇게 접근을 해가도록 하겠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우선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다른 게 아니고 이 화엄경은 어떤 내용의 경전이냐면, 아, 과거에 공부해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 화엄경의 내용은 아, 부처님께서 이 지상에서만 설하신 내용이 아니세요. 어, 칠처구회라고 그래가지고 삼십구 품 원만교, 그래서 이 내용 자체가 어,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오시겠지만 뭐 도리천, 야마천, 무슨 뭐 도솔천, 타화자재천, <clears throat> 우주를 우주를 이렇게 상대로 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경전을 공부하실 때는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부처님 경전을 얘기하고 부처님 말씀을 얘기하고 할 땐 현실적인 차원의 어떤 얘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clears throat> 생각해 보세요. 우주로 날아가셔서 우주인들 영혼의 어떤 그런 그 어, 하늘나라 사람들을 이렇게 생, 생, 상대로 해서 얘기를 하셨다고 한다면 보이지 우리가 아는 삼 차원적인 어떤 개념을 뭐라? 뛰어넘는 차원이라. 차원이 달라지니까 이해를 할 때도 좀 뭔가 아니 어, 다른 어떤 관점으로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정말 이 공부하는 화엄경이라거나 이 증도가라거나 이런 세계가 이 방송으로 제가 이게 드리는 말씀이고 어, 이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슨 뭐 스티브 잡스 얘기도 얘기 많이 하고 <clears throat> 오늘도 뭔가 어, 어, 뭐야 그죠? 페이스북 만든 저커버그 이 친구가 뭐라고 있는 거 아니? 아, 정말 인간의 두뇌 세계의 메커니즘을 정말 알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렇게 뭔 제품을 만들거나 뭐 최첨단을 가는 돈 어마어마하게 버는 친구들은 뭐냐면 깊숙한 데 들어가고 싶어해요. 그래서 인류를 하나로 통합시킬 수 있는 그죠, 마음의 세계죠. 옛날에 스티븐 스필버그처럼 말이죠. 참 당신은 말이야 영화를 만들기만 하면 히트치는데 당신은 영화의 소재를 어디서 끌어내냐? 아, 재미난 거죠. 그게 뭐라 그랬어요? 난 인류 공통무의식, 이른바 말하면 누구나가 다 뭐예요? 외계에 빛나는 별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인터스텔라 같은 게 막 수억이 수천만이고 우리나라에서만 무슨 뭐, 어, 뭐 천만 이상 봤다잖아. 하늘에 빛나는 별. 왜 그럴까? 왜 인간은 하늘에 빛나는 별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많을까? 어, 또 하나, 인간 어차피 죽음의 단계를 문턱을 넘어가야 되니까 죽음과 삶 그 너머, 어, beyond the horizon of the death, 이른바 말하면 어, 뭔가 영혼의 세계에 대해서.
나는 인간의 공통적인 관심사에 항상 주목합니다. 그래서 이티가 나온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커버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화엄경을 정말 안타까운 게 이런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런 화엄경이나 이런 경전들이 산문에 절, 절방에 스님들만 공부하는 이게 아니거든요. 사실은요. 좀 차원을 달리해서 깊이 하면 얼마든지 제가 영어를 뭐 능숙하게 잘 못하지만 어쨌든 이게 정말로 그 사람들이 원하는 어떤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 이런 걸 우리나라에 다 있잖아요. 그 요즘에 중국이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은 워낙 큰 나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눈에 보이는 세계가 아니고 이면의 세계, 영혼을 관통하는 어떤 그런 그 부처님의 세계. 한 생각만 뒤집어 놔버리면 어떻게 된다? 한 생각만 딱 바꿔버리면 아, 정말로 아름다운 사랑과 자비의 세계, 아, 지혜의 샘물이 흐르는 세계. 그러니까 눈으로 그냥 보이는 세계, 들리는 세계. 그러니까 아이들은 전부 다 감각적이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집중한, 집중이란 말 참 중요하죠. 중도란 말, 중심으로 가는 길이 중도예요. 중지, 지란 말이죠. 아까 말한 지속, 지속적으로. 그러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꾸만 공부하다 보면요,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뭐냐면 아, 정말로 그렇구나. 부처님 세계는 이제 뭔가 아, 뭔가 이렇게 어루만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아, 한도 끝도 없이 부처님 세계를 걸어 들어가면 드디어 뭐죠? 사막과도 같고 뭔가 이런 황량한 사막과도 같은데 오아시스를 딱 발견. 오아시스. 이야, 저기 뭐죠? 오아시스 있다. 와, 사막을 가는 그 사람 목이 말라 어쩔 줄 모르고 정말 처절하게 고통받는 사람, 그 사람에게 오아시스의 발견이라는 건 정말로 대단한 거죠. 그럴 때 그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걸 뭐라고 그러죠? 희열이라고 불러. 희열. 기쁠 자. 그 기쁠. 기쁨이. 그걸 기, 기쁨이라고 그래. 희, 희열. 그런데 그 길로 달려가잖아요. 그래서 딱 뭐죠? 어, 그 물을 한 컵을 딱 마실 때 창자 속에 어, 식돌통에서 흘려놓을 때 그 기분, 기, 그 기분 어떨까? 그런 기분은 그건 정말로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걸 낙이라고 이제 한자로 쓰지만 행복감이랄까. 어. 뭔가 하나가 된 거예요. 보세요. 오아시스가 저기 있다 할 땐 기쁨, 기쁨이란 말과 행복이란 말은 전혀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그러면 그렇게 들어가면 그 다음에 중지희락정이라 정, 삼매라고 삼매.
그게 삼매도 초선, 이선, 삼선, 사선, 무소유 처정, 그 다음에 정의의 선정, 어? 어, 공처정, 식처정, 비상, 비비상처정, 상수멸정. 거기도 상수멸정이라는 게 나와요. 감각과 지각이 다 녹아져 버려요. 부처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른바 말하면 아까 말씀드렸죠? 문, 견, 득, 수, 지, 중지, 희낙, 정 이렇게 가잖아요. 그 다음에 구차지정, 초선, 이선, 삼선, 사선, 그 다음에 사정, 어, 무소유처정, 어, 이른바 공처정, 식처정, 비상, 비비상처정, 상수멸정, 부처. 그러면 그 단계 또 가는 단계 삼십칠 조도품이라는 게 나와. 이것도 이제 삼십칠 조도품 같은 게 뭐라, 뭐냐면 어, 이른바 말하면 사념처. 우리가 이제 사념처 그래가지고 비파사나니 사마타니 뭐 여러 가지 얘기하면 <clears throat> 남방불교에서 얘기대로 어, 관, 사, 이 사념처라는 대념처, 사념처경, 비파사나니 사마타니 뭐 해가지고 어, 쫙 나와요. 사념처, 사정단, 사여의족, 오군, 오력, 칠각지, 팔성도 삼십칠 단계가 있어요. 근데 이 단계는 화엄에 나온 단계는 오십삼 단계거든요. 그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십심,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 등각, 묘각. 제일 처음에 세주묘음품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세, 세상이라, 세란 말은 이우주 법계를 말해요. 어? 이 세상, 우리가 사는 세상, 눈에 보이는 세상, 어? 눈에 보이는 세상이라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 세 가지가 있는데요. 뭐 기세간이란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중생세간이라거나 지정각세간이라거나, 이 세, 아, 이른바 말하면 어, 어, 이 우주를 얘기할 때 기세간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기세간은 이른바 말하면 뭐 산이나 강이나 들이나 별이나 달이나 이런 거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는 중생들의 세계, 그 다음에 그걸 뛰어넘는 뭐라? 지정각, 이른바 말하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또 다른 차원의 세계, 부처님 나라 하나로 각양각색으로 다 갈라져 있어요. 각양각색으로 갈라져 있지만 그것을 관통한 어떤 그런 지혜와 정말로 깨달음의 세계, 지정각세간. 어. 그러니까 중생의 눈으로 보게, 보게 되면, 중생의 눈으로 보면 이 세상은 중생세계예요. 그죠? 중생의 눈으로 보면 이 세상은 중생계지만 깨달음의 눈으로 보면 여기는 뭐라? 하나의 세계라니까요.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네, 그런 거예요. 의보정보란 말도 있는데, 즉 다시 말하면 어, 환경. 그러니까 거기 제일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앞으로 참 이게 공부가 이렇게 나가다 보면 화엄경이 어떻게 이제 얼마나 장광설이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 정말 좀 재미나게 좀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방송을 들으시는 법고대통 우리 방송 어, 텔레비 보시는 분들이 정말 아, 이 우주에 돌아가시기 전에 이 우주의 어떤 그런 전모랄까, 마음의 깊은 세계랄까, 이런 걸 좀 나름대로 터득하시고 하시고 살면 살아생전에도 뭔가 아니 관점의 전환이 이루어져서 모든 게 뭐라 그 마음의 깊은 자리, 비하인드 스토리, 응? 이면의 세계, 마음의 세계. 항상 깊이 들어가면 사람이 점점 이해심이 깊어지잖아요. 어, 이해심. 이해란 말은 이는 진리할 때 있죠. 마음의 세계를 이사명분별이라. 해라는 건 마음이 서로서로 녹는 거예요. 어. 마음이 녹아버리면 하나가 되는데 용해되는 거예요. 이해할 때 해자도 용해된다, 융해된다 이런 녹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른바 말하면 껍데기의 세계 올라오면 전부 다 갈라지니까 매일 싸우고 다투고, 아 정말 안타까워. 안타까워요. 지금 머리 깎고 살면서도 참 머리 깎은 스님들이 자기들 스님, 스님으로 살아가는 어떤 삶의 자세 같은, 아 너무 안타까운 거야. 그래서 이 공부를 바탕으로 해서 그저 그냥 화엄경 같은 걸 강하게 되면 그저 무슨 뭐 어? 한문이나 풀고 이래가지고는 이게 게임이 안 돼요. 이 안에 들어있는 오묘하고 불가사인 profundity self, profound, 깊은 어떤 그런 세계를 좀 어, 깊은 세계를 들여다보시면서 깊은 세계를 생각하고 좀 사람이 좀 심원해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 뭔가 차원이 다른 눈을 갖게 되고 각관정공정공이라 깨달음이 깊어지면 관점의 변화가 와요. 관점이 달라지면 생각이 달라져 버립니다. 어? 깨달을 각자, 관, 깨닫게 되면 관점, 관, 정, 점점 마음이 맑아지고 비워지고 생각 생각이 정념이 맑은 샘물 같은 생각이 아 그렇게 흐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좀 나갔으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게 제 소망입니다. 그래서 한 생각 바꾸면 여기도 바로 뭐라? 부처님 나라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 화엄경 강의를 들으시거나 증도가 강의를 들으실 때마다 뭐냐면 아 이제부터 부처님 나라로 내가 뭔가 안목을 바꾸겠다 이런 관점으로 들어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를 하겠지만 그러니까 금방 이게 잘 안 되잖아요. 관점의 전환. 아 그러니까 정말로 이면의 세계, 응? 왜 저커버그 같은 그 돈도 많이 벌고 페이스북의 창업자 같은 친구가 인간의 두뇌 세계도 좀 잘 알고 싶다. 왜 그럴까요? 그래야지 컴퓨터라거나 무슨 뭐 자기들이 하는 그런 그 사업의 이데아를 구축할 수 있죠. 아주 지금 점점 인류가 하나로 묶여가면 갈수록 Intuition, inspiration, 이른바 말하면 직관이라거나 영혼을 관통하는 어떤 시스템, 그러한 것을 발견하고 싶어서 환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바마도 수십억 달러 들여가지고 이른바 artificial intelligence, 이른바 말하면 인공지능이라, 인공지능, 어, 두뇌에 대한 스캐닝, 두뇌 세포를 모두 스캐닝하고 싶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껍데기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뭐 메커니즘이 나오긴 하겠지만 어, 정말 인간의 심원한 마음은 기도. 우리가 어, 나무대비관서 원화속지일체법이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천수경 말씀이니까 천수경을 하도 많이 하니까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이 너무나 많아요. 그 안에 굉장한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화엄경을 이해하려도 천수경은 기본입니다. 반야심경은 기본입니다. 어? 그러니까 거기 보면 세주묘엄이라고 나와요. 이 세간의 어떤 주도적 모든 만상 묘하게 장엄이 됐다 이겁니다. 이 우주가 정말로 묘하게 장엄이 된 세계예요. 하나만 딱 오늘 이제 첫날이니까 하나만 딱 말씀드리고 이제 주로 질문을 받겠는데요. <clears throat> 거기 교재에 나와 있죠? 이제 비로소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장엄을 밝히다. 장엄, 나무 화장세, 장, 화장 장엄 세계. 이 우주가 진짜 명심을 하세요. 여기 보면 이 우주가 <clears throat> 그렇게 여러분 여기 와서 이제 앉아 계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억겁의 결정판들이 와서 앉아 계신 거예요. 왜냐? 지금 여러분들은 뭐냐면 그동안에 갈고 닦은 공덕 따라서 부처님께서 딱 깨닫고 보니까 이 우주가 전부 다 뭐라? 어, 거기 나오잖아요. 땅의 장엄이라거나 무슨 어? 부처님의 부처님의 어떤 그런 거, 네, 부처님 나라. 깨닫고 보니까 부처님 나라가 어마어마한 장엄의 세계라는 거죠. 그렇죠? 깨닫고 봐야 돼. 음, 정말 말이죠. 어마어마한 세계죠. 음. 그러니까 아, 거기 나온 대로 다 깨닫고 보니까 정말 우리가 그, <laughs> 여기 표현하면 금강석이 금강석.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고귀한 고귀한 뭐라 보석이 금강석이니까 금강보좌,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 나라 이 우주가 그러니까 이제 중생과 영혼의 존재들이 되니까 아 이른바 말하면 정말 찬연한 부처님 나라, 이 우주 자체가 부처님 나라. 우리가 아는 금강이지만 그냥 금강석이라고 들어두지 말고 정말 한도 끝도 없이 뭐죠? 아름다운 그런 보배로 장엄된 세계들아 이거죠. 미묘하기가 그지없고 어, 정말로 한도 끝도 없이 아름다운 깨달음을 얻고 보니까 지금도 우리 법당에서 뭐예요? 수행을 시키고 하면 그 순간이나마 뭔가 체험을 하는 그런 어떤 어, 단계를 거치게 하는데 어, 아, 정말 깨달음의 순간에 그 어제도 우리가 이제 금강의 모임을 하는데 어떤 보살님이 아, 다 해보세요. 한번 체험해 보시면 그때 어떤 그런 아 그건 지금도 그냥 그렇죠. 그 순간의 어떤 그런 체험 같은 것들이 두고두고 마음 가운데 살아서 꿈틀대는 거예요. 근데 순간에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clears throat> 깨달음에 부처가 돼, 부처님 되시고 나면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 나라, 땅이라 부처님 나라의 장엄, 부처님 나라의 장엄. 어? 그 다음에 아, 보리수의 장엄이 보리수? 이른바 말하면 깨달음의 나무란 말이에요. 아, 지금 온갖 보배. 음. 보리수라는 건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냥 나무라고 보세요. 그냥 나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보리의 나무, 깨달음의 나무가 이제 정말 활짝 피고, 우리가 보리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저 보다가야 갔을 때 보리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 마음 가운데 깨달음의 세계가 열리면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그 보리수로 장엄이 되겠냐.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설명을 하시려고 보니까 그 다음에 부처님 계신 궁전에 어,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 계신 집, 원화속회 무위사. 우리 천송에 나오죠, 그죠? 부처님 집은 무위사야. 원화조동 법성신 이러잖아요. 아, 그래요. 음. 정말 부처님 계시는 거처, 거처라. 그 우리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집의 거처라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뭐 아파트 몇 평 이런 게 아니라 부처님 나라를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그 상황, 어 한없는 그런 그 어, 법열감 속에 계시다가 이제 드디어 어 삼칠일 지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법문을 설하실 때 자기가 지금 처해 있는, 체험하고 있는 그 세계를 장광설로 털어놓으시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알아듣게 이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지만, 그러니까 부처님 한 입으로 딱 하신다 하더라도 부처님 마음을, 그죠? 여러분 지금 제 소리, 어떤 분은 제 소리 듣는 분도 계시겠고, 어떤 사람, 어떤 분은 제 마음에서 어떤 그런 나오는 마음의 세계를 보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더 깊은 깊은 자리를 또 어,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지만 제 마음에 뭐죠? 그냥 즐거움과 부처님 나라에 대한 생각 같은, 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런 거라니까. 앙리 프로벨리겠죠? 사실주의 대가 뭐라 그랬어요? 이 세상에 정말 어떤 한 상황에 딱 적확한 adequate, proper, 적확한 단어는 딱 한 단어밖에 없다. 아, 그 말이 굉장히 회자된 얘기인데 그 상황에 딱 적합한 단어는 한 단어밖에 없을까요? 그냥 아, 감탄의 소리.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그런데도 뭐라? 그 한 단어를 찾아내야 된다. 그게 이제 문필가들의 어떤 그런 작업 같은 거지만, 부처님 나라의 어떤 장엄, 그 다음에 사자자의 장엄, 부처님 어떤 그런 그 부처님 앉으신 자리랄까. 아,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얘기는 이른바 말하면 무슨 뭐, 어, 무슨 현상을 살아가는 어떤 우리가 사는 땅, 뭐 우리가 사는 무슨 어, 우리가 사는 세계 나무랄까, 우리가 사는 세계 집이랄까, 우리가 사는 어떤 어떤 자리랄까, 이런 차원이 아니라 부처님 나라를 얘기하고 있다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마음으로 그려봐. Imaginative, 이른바 상상력이야. 상상. 부처님 나라 얼마나 장엄할까. 그 상상하는 것도 위대한 힘입니다. 상상하는 거, 오아시스를 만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중대한 사실은 오늘 아 이제 공부할 게 줄줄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아마 절대로 여러분이 어, 거시는 기대에 절대로 어, 어, 실망을 시켜드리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제 단단히 준비하고 이제 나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법고대통을 많이 봐주시고 화엄경을 그저 한문 경전에 해설하는 이런 걸로 그치지 마시고 정말 중중무진한 모든 저 최대한도로 현대학문을 <clears throat> 섞어가면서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애를 많이 쓸 거예요. 아시겠죠?